조지프 그레이디셔 미 해군 대변인은 최근 기밀해제 문건 공개 웹사이트 블랙볼트와의 인터뷰에서 이런 사실을 처음 인정했습니다. 두 영상은 뉴욕타임즈가 2017년 12월 처음 보도했는데 2004년 11월 14일 캘리포니아 샌디에고 근처와 2015년 1월 21일 플로리다 잭슨빌 해안에서 포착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나머지 세 번째 영상 역시 두 번째 영상과 같은 날짜에 촬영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UFO를 목격했다는 증언은 많았지만 미군이 이를 인정한 것은 거의 최초였습니다. 지난 6월 미국 상원정보위원회 부위원장 마크 워너 민주당 의원과 상원의원들은 미 해군으로부터 훈련이나 작전 수행 중에 UFO와 여러 차례 마주쳤다는 사실을 보고받은 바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지난 6월 ABC 방송과의 단독 대담에서 해당 사안에 대해 보고받았다는 사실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미국 국방부가 10년 넘게 벌였던 비밀 UFO 연구의 내막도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12월 16일 뉴욕타임즈는 국방부 산하 국방정보국에서 2007년부터 2012년까지 2200만 달러, 약 246억 원을 들여 선진 비행체 위협 식별 프로그램 AATIP라는 이름으로 UFO 연구를 했다고 폭로했습니다. 미국 과학자 연맹은 미국 정보공개법에 따라 AATIP의 연구 목록을 입수한 뒤 최근 이를 인터넷에 공개했습니다. 연구 주제는 투명화, 워프 드라이브, 시공간을 비틀어 빛보다 빨리 나는 기술, 핵융합, 레이저 무기 등 현재는 없지만 곧 나올 수 있는 기술이나 장치에 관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담당자였던 루이스 알리던더는 UFO 목격을 연구하는 게 이 프로그램의 핵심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미 해군 잠수함 승조원들은 미국 영해 근처에서 엄청나게 빠른 미확인 잠수체를 탐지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밝혀지고 있는 UFO 존재는 오랫동안 제기되어 온 음모론들을 다시 주목받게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오랫동안 미국의 한 지역에서 UFO와 외계인을 붙잡고 연구하고 있다는 음모론이 돌고 있습니다. 바로 51구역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이 음모는 1989년 당시 51구역에서 물리학자로 근무했다고 주장하는 밥 라자가 폭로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최근 넷플릭스의 한 다큐멘터리에서 자신을 51구역의 남쪽 사지구의 근무자로 소개했습니다. 사지구는 지하 비밀 연구소라면서 이곳엔 9기의 비행 접시가 보관돼 있다고 했습니다. 일부는 100% 완벽히 작동하는 상태이고 일부는 연구를 위해 해체됐다고 했습니다. 밥 라자는 자신의 추진 계통과 전원장치 등 외계인 기술을 역공학으로 연구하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비행 접시들은 반물질 반응로가 달린 엔진을 사용하며 미국이 절대 만들 수 없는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숨기는 건 국민과 과학계의 죄라고 생각해 폭로한다고 했습니다.
라자는 그곳에 입사 후 121권 매뉴얼을 읽었는데 이 속엔 내장이 훤히 드러난 외계인 시체 해부 사진이 들어있었다고 했습니다. 또 외계인이 1만 년 전부터 인류와 접촉했다는 역사도 있었고 외계인처럼 보이는 형상을 잠깐 봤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미 정부는 이런 음모를 부인하며 일각에서는 51구역은 미군 무기를 만드는 기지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51구역은 군사기지로 라스베가스에서 북쪽으로 128km 떨어져 있는데 미국 정부는 네바다 실험 훈련 지역이라 칭하며 에드워즈 공군기지의 부속으로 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기지에서는 실제로 미국의 최첨단 무기들이 개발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U-2와 SR-71 정찰기가 개발 시험 운항되었고 스텔스 폭격기가 개발된 곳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51구역에 대한 음모론과 의심이 계속되자 지난 대선에서까지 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민주당 힐러리 클린턴은 대선 당시 51구역 내 외계 생명체의 존재와 미 정부 접촉 여부 등에 대해 밑바닥까지 파헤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힐러리는 대선에서 떨어졌고 외계인의 행방을 찾을 길은 다시 힘들어졌습니다. 지난 2017년 미확인 비행물체 연구 관련 비밀 임무에 참여했던 루이스 엘리존도는 우리가 우주에 혼자가 아니라는 매우 강력한 증거가 있다는 게 개인적인 믿음이라며 외계 비행물체가 지구에 도달했다는 증거가 존재한다고 털어놨습니다. 온갖 음모론과 추측 속에서 미 해군이 UFO 영상을 처음으로 인정했다는 사실은 머지않아 UFO와 외계인의 정체에 대한 실체가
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일본이 지소미아 관련 당장 보복하겠다더니 의외로 조용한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괜히 한국을 건드려서 안보 리스크가 와버렸습니다. 현재 지소미아 종료로 인해 일본에서는 수출 규제를 엄중히 실행하겠다는 세코 경제상의 발언이 있었습니다만 이것에 더해서 추가로 보복하겠다는 입장은 아직 확실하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의 언론들은 아베 총리가 현재 사태를 장기전으로 끌고 갈 심산이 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당장 추가 보복 카드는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이 못 움직이는 이유는 지소미아 종료가 될 것으로 전혀 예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장 대응책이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한 매체에서는 이번 일로 인해서 결국 일본의 안보 리스크가 부각되기도 하지만 가장 우려되는 것은 재팬 패싱이 다시 한번 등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지적합니다. 한국의 정부는 이미 북한을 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는 데다가 재선으로 자신의 치적 쌓기에 바쁜 트럼프가 북한의 무력 시위 등 복잡한 상황에 미국이 종전선언을 해버린다면 이젠 더 이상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는 것으로 지소미아 종료가 자연스럽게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당국은 지소미아 종료가 되었으나 문제가 없다고 둘러댑니다만 일본의 다양한 매체에서는 이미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레이더에 잡히지 않았던 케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과 정보를 공유해야만 한다는 의견이 훨씬 우세했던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네티즌들도 가장 큰 위협 대상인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한 정보를 한국에 신세를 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국이 종료를 해버렸다며 수출 규제로 인해 한국도 어쩔 수 없이 그랬다며 이해한다는 반응이 예상 외로 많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베 총리도 지소미아 종료는 별다른 대책 없이 뼈아픈 모양인 것이 지소미아 종료 직후 기자의 질문에 대답을 하지 않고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일은 전적으로 수출 규제에 대한 대가로 아베가 책임져야 하는 일로 여겨지기 때문에 답변하기가 곤란한 것입니다. 또한 지소미아 종료로 인해 일본의 안보를 책임지는 외무성이나 국방성 등에서 경제산업성을 비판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결국 경제 분야의 문제가 안보 분야까지 영향을 끼쳤다면서 잃을 게 없는 북한의 도발이 가장 걱정인 일본에서 수출 규제에 연이어 지소미아 종료까지 아베 내각 외교 정책이 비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 섣불리 추가 보복 카드를 꺼내는 것은 한층 더 한국과 상황을 꼬이게 할 수 있습니다. 당장 일본 경제계가 급해졌는데요. 한국이 지소미아 종료를 선언했기 때문에 한국 기업은 더욱더 탈일본화를 가속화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당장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국가 배제가 실현되어서 한국의 기업들이 위협을 당하는데 이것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짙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반도체 관련 기업들은 삼성과 협력을 하기 위한 최대한의 방법을 짜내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경제계에서는 더 이상 일본 정부에서 어떤 움직임도 추가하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여기서 추가 보복 카드까지 등장한다면 한국에 납품하는 일본 기업들은 사실상 사업을 포기하거나 중국, 대만 등의 후발주자에 밀리는 것이 현실화되기 때문에 추가 보복에 대해 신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한편 북한은 지소미아 종료 후 이틀도 안 지나서 바로 미사일을 발사해 일본 내 분위기는 뒤숭숭하게 흐르고 있어 비판을 면하기는 어려울 걸로 보입니다.
오는 11월 미국에서는 현 대통령인 공화당의 도널드 트럼프와 민주당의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후보로 나와 대선을 치르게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선거 유세 도중 한 말이 논란이 됐습니다. 지난 20일 트럼프 대통령은 오클라호마 주에서 선거 유세를 하면서 한국은 지금까지 코로나 검사를 정말 많이 했는데 여기에는 안 좋은 점이 있다. 그렇게 검사 수가 많으면 더 많은 확진자가 나오게 된다. 그래서 나는 사람들에게 검사 속도를 제발 좀 늦춰달라고 말한다. 라고 언급해 코로나19 감염증 확산의 심각성을 정치적 목적을 갖고 의도적으로 축소하려 한다며 영국 일간 가디언에서 지적했습니다. 미국 내 언론에서도 이와 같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로 보도했는데, 미국 워싱턴 포스트의 경우 미국이 코로나19 대응을 아예 포기한 것 같다. 또한 독일의 한 공영방송사 홈페이지에는 미국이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싸움을 포기했는가 라는 제목의 기사를 올리며 불신의 눈길로 미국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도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늦추려는 나라는 미국 외에도 어떻게든 2020 올림픽을 개최하려 했던 이웃나라 일본이 있죠. 일본에서 태어나 한국으로 귀화한 정치학자 호사카 유지 교수 역시 국민들의 희생 위에 정치적인 야심을 달성하려 한 아베 정권의 문제점이 이제는 세상에 드러나 버렸다 라며 아베 정권의 코로나19 대응 조치에 대해 여과 없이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중국 등 세계 각국에서 코로나19의 재확산으로 2차 유행이 곧 시작되는 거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중국의 경우 베이징에서 신규 확진자가 열흘간 227명이 나왔고 지난 14일 일본에서는 신규 확진자가 75명이 나왔는데 이 중 절반이 넘는 47명이 일본의 수도 도쿄에서 발생했는데 도쿄의 번화가인 신주쿠의 호스트클럽 집단 감염 사태가 이 중 절반 가까이 차지합니다. 이러한 우려는 방역이 철저한 한국에서조차도 나타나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데 최근 뉴스에서 많이 다룬 대전발 집단 감염입니다. 지난 15일부터 20일까지 6일 동안 대전 서구의 목사 부부와 신도 이렇게 3명을 제외하면 나머지 30여 명은 바로 이번에 집단 감염의 문제가 됐던 다단계 방문 판매 사무실을 직접 찾았거나 방문한 이력이 있는 확진자들과 밀접 접촉했다가 감염된 케이스입니다. 방역 당국이 이번 대전발 집단 감염의 경로를 철저하게 분석하면서 이전에 감염 경로가 의문으로 남았었던 전주 여고생 확진자 사례의 연결고리로 의심되는 경로를 마침내 찾아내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는 대전의 50번 확진자로부터 감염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50번 확진자는 다단계 방문 판매 사무실을 직접 방문했었던 확진자로 전주 신시가지 한 건물에서 열린 방문 판매 설명회에 참석했다가 어느 음식점에서 식사할 때 이 전주 여고생과 동선이 겹친 것입니다. 한국은 현재 대전발 집단 감염과 해외 유입 등 코로나19 재확산이 우려되는 상황에 놓여 다시 한번 철저한 방역 대책으로 대응하고 있죠. 특히 가장 중요한 역학조사에 있어서 비협조자에게는 고발 조치를 취하는 등 강력하게 대응하고 대전시의 경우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된 지 45일 만에 다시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작하면서 공공이용시설을 폐쇄하는 등 철저한 후속 대처를 보였습니다. 또한 특수판매업소 800여 곳에 대해서는 방역수칙을 준수할 것을 통보하고 오는 30일까지 2주간 집합금지 행정조치를 내렸습니다. JP모간, 골드만삭스와 함께 세계 3대 투자은행으로 꼽히는 모건 스탠리는 코로나19 재확산으로 2차 대유행이 오더라도 한국, 대만 같은 아시아 국가의 경우 일본을 제외하면 1차 대유행과는 달리 최근 발생하고 있는 감염증의 재확산은 큰 틀에서 보면 어느 정도 관리 가능한 수준으로 경제적으로 큰 타격이 없을 거라 전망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일본은 제외하고 말이죠. 또한 모건 스탠리의 이코노미스트들은 일본을 제외한 아시아 전체의 성장률이 올해는 0.1% 정도에 머물겠지만 내년에는 8.5%로 크게 오를 것으로 예상했는데 그 이유로 특히 한국의 경우 효과적인 대응으로 코로나19 사태를 선제적으로 통제할 수 있어 미국이나 유럽, 남미의 국가들과는 다르게 봉쇄 조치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더 나아가 앙헬 구리아 경제협력개발기구 사무총장은 지난 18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열린 산업통상자원부 OECD 합동 포스트 코로나 대응 컨퍼런스에서 화상 기조연설을 통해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전 세계가 최근 들어 가장 심각한 경기 침체에 직면했는데 한국이 OECD 회원국가 중에서 가장 긍정적인 성장률을 보이고 있다고 언급하며 한국의 우수한 현 위치를 강조한 바 있습니다.